자, 삼월 중순부터 사실 지수가 심상치 않았어요. 그럼에도 예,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은 있습니다. 뭐 올해 가장 뜨거운 섹터 누가 뭐래도 어떤 주식을 사냐도 물론 중요하지만 내가 그 주식을 어떤 좋은 가격에 사냐도 중요하고요. 네, 안녕하세요. 일타 강사의 불새 어드바이저입니다. 벌써 네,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가 끝났습니다. 자, 삼월 중순부터 사실 지수가 심상치 않았어요. 물론 이제 미국장 계속 랠리 가고 있고 그 일본 시장도 계속 랠리 가고 있지만 우리 시장은 좀 예외였죠. 근데 참 희한하게 이제 미국장이 조정받으려는 분위기가 나오니까 우리 시장은 예, 먼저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뭐 어쩔 수 없어요. 예, 국내 시장이 그렇기 때문에 적응하셔야 되고요. 이제 그것보다 문제는 대다수의 투자자분들, 뭐 올해 가장 뜨거운 섹터 누가 뭐래도 반도체죠. 그리고 작년에 이차 전지 많이 물리셨던 분들, 그리고 최근에 일월 달부터 바닥에서 바이오주들도 제법 반등이 나왔습니다. 반도체, 바이오, 이차 전지 이 세 가지 섹터가 우리 시장의 대표적인 섹터라고 할 수 있는데요. 지금 시장 상황은 이 세 가지 섹터 어디 들어가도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반도체 좋은 거 다 알죠. 뭐 인공지능 시대가 올 거다. 너무 많이 올랐어요. 주가가 대부분 다. 그래서 지금 사기엔 조금 애매하고요. 이차 전지 네, 고점 찍고 많이 조정받았습니다. 다만 예, 지금이 바닥이다라고 누구도 확신할 수 없고요. 올라간다고 해도 지금 앞에 매물대가 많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걸릴 거예요. 자, 바이오주. 정말 일월 달부터 제가 뭐 이 일타 강사에서 추천드린 에이치엘비부터 해가지고 뭐 기타 알테오젠, 삼천당제약까지 바이오주들 정말 바닥에서 많이 올랐지만 곧이어 이제 사월 초에 그 암학회 열리고 나면은 재료 소멸성으로 또 많이 빠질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결국에 어떤 주식을 사냐도 물론 중요하지만 내가 그 주식을 어떤 좋은 가격에 사냐도 중요하고요. 그 속담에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소문난 잔치에 먹을 거 없다. 주식도 딱 마찬가지예요. 대다수의 개인 투자자들이 알고 있고 물려 있고 아는 재료들의 종목들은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가지 않습니다. 예, 올라도 찔끔 오르고 빠지기 시작하면은 계속 손절 물량 나오고 그거 싸우느냐고 예, 끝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사월 달 한 달 굉장히 중요한데 일단 지수 자체는 좀 조정을 생각하시고 대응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말씀드린 반도체, 바이오, 이차 전지 사실 세 가지 섹터 다 그렇게 지금 자리에서는 매력적이지는 않다. 물론 이제 그 섹터 안에서 종목들별로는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섹터 전체적으로 보면은 당분간은 쉽지 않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새로운 곳에서 먹거리를 찾아야 된다. 근데 또 지금 신선한 재료도 없단 말입니다. 참 어려운 시장인데 그럼에도 예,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은 있습니다. 뭐 오늘 지금 촬영하는 날짜 기준으로 뭐 인플레이션 섹터들이 좀 움직였어요. 뭐 흥아해운 움직였고 한일사료 움직였고 그리고 흥구석유 움직였고요. 자, 인플레이션이 과거에는 단순하게 그냥 뭐 전쟁 터졌다면 불안감에 오르고 뭐 미사일 쐈다 그러면 방산주 오르고 이랬는데 이제는 그런 관점이 아니라 음, 방산 쪽에서는 실적도 나오고 지금 원유 쪽도 그 지금 이란하고 그 전쟁, 이스라엘 전쟁도 심각해진다라는 이런 불안감이 있고, 플러스 거기에 아직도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안 끝났어요. 근데 지금 얼마 전에 모스크바 테러 있었죠. 그리고 그 이스라엘이 이란 그 대사관 공격하면서 뭐 핵심 간부가 사망했다. 지금 점점 지수도 안 좋아지는데 이런 불길한 이슈가 나오니까 이쪽 섹터에서 더 부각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 사월 달은 그 인플레이션 섹터에 좀 주목을 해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인플레이션 섹터 중에도 많은 종목들이 오르는 건 아니에요. 그 섹터 내에서도 대장주들을 여러분들이 공략을 해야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그 해운 관련주들을 움직일 때 제일 먼저 탄력적으로 움직이는 거는 흥아해운입니다. 맞죠? 그리고 그 사료주, 사료주들 관련주들 많이 움직일 때 좀 탄력적으로 움직이는 종목은 바로 뭐냐? 네, 한일사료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요 한일사료에 좀 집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흥구석유, 흥아해운, 한일사료 세 종목 다 좋아요. 근데 한일사료 같은 경우 그 말씀드린 세 종목 중에서 가장 바닥에서 움직임이 덜 나왔고, 여기서 한번 터지면은 차트 보시면은 전고점 돌파하면서 네, 이게 한번 탄력 받으면은 두 배, 세 배도 우습게 가는 종목이라 그 우크라이나 전쟁 처음 났을 때 이 한일사료가 얼마까지 갔냐면 만 오천팔백오십 원까지 올랐습니다. 아무 이유 없이. 물론 요 고점 뚫는다 이런 얘기는 아니에요. 하지만 지금 차트만 봐도 바닥권에 위치해 있고 최근에 거래량 조금 실렸고 탄력 받으면은 뭐 쉽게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는 상승이 나올 수 있으니까 이 인플레이션 섹터 그 중에서도 요 한일사료에 어, 관심을 가지시라고 저 일타 강사 불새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천오백 원 이하면은 예, 편하게 사시면 좋고요. 목표가는 육천오백 원, 칠천 원 네, 설정하시고 손절가는 사천오백 원 설정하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사월달 쉽지 않은 시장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물론 이제 저녁 방송도 출연하고 그러고 있지만 이 컨텐츠를 통해서 여러분들을 뵐 수 있는 시간은 굉장히 짧아요. 하지만 주식시장은 매일 열리고 하루하루 주가가 계속 왔다 갔다 하니까 마음 잡기가 굉장히 어려우실 거예요. 그 주식 투자 어려우신 분들은 요 자막에 나가는 MTNW 밴드 예, 통해서 예, 불새 들어오시면 되고요. 지금 이 화면 뒤에 나오는 것과 같이 저는 회원님들한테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뭐 수익률이 몇 프로다 이런 게 아니라 실제 수익, 예, 여러분들 돈 벌려고 주식 하시는 거죠. 진짜 돈을 버는 거를 증명을 하고 있고 그 결과로 이렇게 수많은 회원분들이 예, 계좌로 인증을 해주시고 있습니다. 항상 재료는 나오니까요. 하루하루 일일이만 하지 마시고 네, 시장의 큰 흐름 읽어가시면서 절대 뒤떨어지지 마시고 어떤 시장이 와도 꼭 수익 내시길 응원하고요. 음, 앞으로도 계속 좋은 종목 그리고 좋은 리뷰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타 강사의 불새 어드바이저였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첫 번째, 인터넷에 접속합니다. 두 번째, 엠티엔더블유를 검색창에 입력합니다. 세 번째, MTNW 홈페이지에 접속합니다. 네 번째, 회원가입을 먼저 완료합니다. 다섯 번째, 해당 어드바이저의 사진 밑에 가입 버튼을 클릭합니다.
여섯 번째 원하는 기간을 선택하고 결제하기를 클릭합니다. 마지막으로 시작일을 선택하고 결제 방법을 선택합니다.